안녕하세요. 영화 감독이자 배우 지민구.
배우 조수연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노래하는 것을 본 나래가 희망의 미소를 짓는 부분을 촬영할 예정인데요. 그래서 준비한 바로 비장의 무기, 이 쇼컨 타입 마이크입니다. 자, 요거는요, 그 쇼컨 타입 마이크에 전원을 연결해주는 장치고요. 자, 이 케이블은요, 요 전원에 연결을 해서 이 잭의 PC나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버블디아님이 가르쳐주신 1분 만에 노래 잘하는 비결을 먼저 준비하고요. 자, 요 쇼컨 타입 마이크를 들 분매는 우리 나래씨가 하시면 되겠네요. 자, 나래씨가 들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촬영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
노랫소리가 픽업이 하나도 안 됐네요. 마이크 지향축이 음원인 입과 맞아야 되는데 지향각을 잘못 잡아서 소리가 명료하게 안 들어왔네요. 나래씨, 확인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다시 한번 가시죠.
누구나 한 번쯤은
이건 또 뭔가요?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도로 소음이 왜 이렇게 크게 들리죠? 지향각은 민구의 입을 향해 정확하게 잡았는데.
도로처럼 주변에 큰 소리가 나는 소음원이 있을 때는 소음원이 마이크 지향각의 뒤쪽이나 옆쪽으로 오게 하라.
나래씨, 그럼 알면서 일부러.
네, 쇼건 타입 마이크 사용의 잘못된 예를 하나하나 이 여주가 민구의 노래를 듣고 희망의 미소를 지어야 하는 이 여주가 몸소 장인의 손길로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 그렇죠. 나래씨가 민구의 노래에 감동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게 되면 이 쇼컨 타입 마이크를 들 분매는 여기 영상 제작 입문 PD님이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다시 한번 가시죠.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해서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버스킹의 마지막 장면까지 촬영을 마쳤고요. 이제 드디어 대망의 편집 작업만 남았죠, 나래씨? 그러면 다음 시간도
아, 지감독님, 나래가 쪽 찍는 소리도 담아야죠.
다음 시간도 쪽지 있는 소리로 가겠습니다.
당신의 노래가 늘 제 입가를 따라다니며 미소 짓게 할 거예요.
아, 이거 나래씨,
당신의 노래가 늘 제 입가를 따라다니며
아유 이거, 이분은 얼굴 안 나오니까 이게 라발리에 마이크로 해줘도 될 것 같아.
당신의 미소가.